우리가 이전에 했던 곡의 악보를 한번 살펴보자. 이거는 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라. 우리 되게 많이 했던 거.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페이지인데 아름다운 나라. 우리 여기다가 막, 막 무용도 하고 그랬었어. 특징이 뭘까? 공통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은 언어에 대해서 할 건데 한국 곡임에도 불구하고 이태리어가 많이 나와. 안단테, 그리고 simile, 그리고 여기는 poco a poco crescendo, 마찬가지로 poco a poco crescendo. 안단테는 우리가 그냥 통상적으로 말하는 게 느리게 가는 거. 그리고 simile는 뭐뭐 같이, 뭐뭐 항상 피아니시모로 매우 여리게 계속 같이 그렇게 연주를 하라고. 여기도 그렇게. 표시가 없어도 계속 피아니시모로 같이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태리어 poco a poco crescendo는 poco a poco가 점점, 크레셴도 성장하는 거. 그러니까 점점 음악적으로 성장, 커져, 크게 연주해달라고. 여기도 똑같이 있지, 같은 마디에. 희한하지? 왜 한국 곡이든 외국 곡이든 옛날 곡이든 현대곡이든 대부분의 음악 용어들이 이탈리아어로 되어 있어. 여기에 대해 궁금한 적 없었어? 왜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영어가 대부분이 아니고 이태리어로 하는 건지. 그 이유는 천육백 년대 말로 <clears throat> 거슬러 올라가야 돼. 그때가 바로크 시기잖아. 그때부터 고전 시기인 천팔백 년대 초반까지 이탈리아의 음악 붐이 일어났었대. 그래서 유럽에 음악 좀 한다 이런 사람들은 다 이탈리아로 많이 들어온 거야. 특히 지금의 이탈리아 수도인 로마하고 물의 도시인 베네치아가 음악으로 굉장히 유명했고 그 지역으로 많은 음악가들, 특히 작곡가들이 많이 들어가서 활동했대. 이탈리아는 그 당시 음악 교육 악보 인쇄 그리고 음악가에 대한 후원이 발빠르게 이루어졌었거든. 후원이라는 것은 음악가가 음악 활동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돈을 대주는 거를 말해. 그 당시 후원가들 중에 가장 유명한 집안이 있었어. 바로 오스트리아의 합스부르크 왕가였어.
그 당시에는 명망 있는 가문은 음악에 대한 후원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는 풍토가 있었대. 음악가를 넘어서 문화 예술에 대한 전반적인 후원을 많이 했었대. 그러니 많은 음악가들이 안 모일래야 안 모일 수가 없었겠지? 그리고 콜레기오 게르마니코라는 독일어권 신학교가 로마에 있었는데 이 학교에서 음악가들, 특히 유럽 전역을 돌며 음악 연주를 하는 성악가들, 악기 연주자들, 작곡가들이 음악 활동을 많이 장려하고 더 국제적으로 명성을 떨치도록 도왔대. 그 콜레기오 게르마니코가. 그 사람들이 국제적으로 유럽 전역을 도니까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로마에서 쓰던 이태리어로 된 오페라 대본들하고 악보가 전 세계적으로 퍼지게 된 거야. 그렇게 이탈리아어가 음악에 있어서는 마치 세계 공용어처럼 퍼지게 됐고 천팔백 년대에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베토벤, 슈만 같은 작곡가들은 여기에 더 나아가서 자기들의 모국어, 이 사람들은 독일 사람들이었으니까 독일어로 더 자세하게 음악의 다양한 표현 방법에 대해서 덧붙여서 악보에 적기 시작했어. 악보를 한번 살펴볼게. 요거는 로버트 슈만의 첼로 협주곡인 거고, 이 악보는 베토벤의 되게 유명한, 우리 되게 다 잘 아는 운명 교향곡이라고 하잖아. 따다다다 하는 거. 그건데 잘 보면은 일단 이 베토벤 악보를 보면 여기 보면 Allegro con brio라고 써 있어. 이건 이태리어야. Allegro 빠르게, con 영어로 with와 똑같은 거야. 뭐뭐와 함께. Brio는 어, 활기, 생기. 그러니까 생기, 활기를 가지고 빠르게 이런 건데 이게 조금 사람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가 있잖아. 그래서 베토벤은 밑에 이거는 원본 악보야. Urtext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어, 그 에디션으로 인쇄된 악보인데 밑에 뭐라고 적었냐면 베토벤 Metronom Bezeichnung von 일팔일칠 그리고 이분음표가 백팔. 이게 뭐냐면 천팔백십칠 년에 베토벤이 그 메트로놈 숫자로 이분음표가 백팔이 되도록 했대.
메트로놈 숫자 보는 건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다룰 거야. 어쨌든 그 베토벤은 그냥 알레그로가 아니라 얼만큼 빠른 거라는 것을 이렇게 숫자로 확실하게 명시를 했어. 그리고 로버트 슈만을 보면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이 메트로놈 숫자까지도 표현을 했고, 그리고 이 사람은 독일말로 써놨어. Nicht zu schnell. 뭐냐면 너무 빠르지 않게 라는 뜻이거든. 이거를 이렇게 해놨어. 하지만 이런 뭐 피치카토 이런 거는 이태리 말로 뭐 아르코, 피치카토는 현을 퉁겨서 소리를 내는 거고, 아르코는 현을, 이거 바이올린이거든. 이렇게 여기가 화, 활로 현을 그어서 내는 소리거든. 그리고 여기 크레셴도 이런 거는 다 이태리 말로 해놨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태리 말로 해놓고 거기다 추가해서 자신의 모국어로 해놓은 거야. 어, 그래서 음, 결국 현대에는 이태리어로 음악 용어를 쓰는 경우도 많지만 세계 공용어인 영어나 다양한 각국의 언어로도 많이 쓰이고 있어. 오늘은 여기까지인데 오늘의 배움 내용을 열 문장 내외로 줄여서 댓글을 다는 친구에게는 힘든 기간 노력의 대가로 응당한 선물이 있을 거야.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